저는 오늘 며느리를 집에서 내보내기로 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그 아이를 좋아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하지만 그날 우연히 들은 한 문장 때문에 저는 제 평생 믿어온 모든 걸 의심하게 됐습니다.
어머니는 날 사람 취급도 안 해요.
그 순간부터였습니다. 제가 몰랐던 진실이 제 눈앞에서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한 건. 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오늘 며느리를 집에서 내보내기로 했습니다. 이 말을 하고 나니 가슴이 묘하게 쓰려오네요. 내가 이런 결심을 하게 될 줄 평생은커녕 몇 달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습니다. 우리 집엔 지금 나와 아들, 그리고 며느리 민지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. 민지는 나와 성격이 잘 맞지 않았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내가 민지를 좋아하지 못했습니다. 요즘 젊은 것들은 다 저런가? 집안일은 건성이고 어른에게 말 하나 할 때도 공손함보다는 자기 주장부터 앞서는 느낌. 그런데 며느리 민지는 유독 더 그랬습니다. 밥을 지으면서도 휴대폰을 보며 킥킥 웃고 내가 도와달라는 말을 꺼내기도 전에
어머니, 저 오늘 늦게까지 일 있어서요.
이러곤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. 속으로 생각했습니다. 나는 시어머니니까 당연히 참아야 하는 건가? 하지만 결정적으로 나를 무너뜨린 건 며칠 전 그 일이었습니다. 그날 저녁 나는 민지가 전화로 누군가에게 울먹이며 말하는 걸 들었죠.
나 진짜 이 집에서 못 살겠어. 어머니는 날 사람 취급도 안 해.
그 순간 심장이 확 쪼그라드는 기분이었습니다. 내가, 내가 사람 취급을 안 한다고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단 말인가? 서러움, 억울함, 화 모든 감정이 뒤섞였습니다. 그리고 나는 결심했습니다. 내가 먼저 말 꺼내기 전에 며느리가 떠나는 편이 서로에게 좋겠다. 그러나 그 결심을 내린 날 밤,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눈을 감으면 민지가 울던 말투, 떨리던 숨소리가 계속 귓가를 파고들었죠. 속으로 생각했죠. 정말 이게 옳은 일일까? 다음 날 아들이 퇴근하자마자 나는 바로 말을 꺼냈습니다. 준호야, 민지 좀 나가게 해야겠다. 나랑은 도저히 같이 살 수가 없다. 아들은 말없이 나를 바라보았습니다. 눈빛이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죠.
엄마, 그 말 다시는 하지 마. 왜 이러는 건데?
그 순간 나는 아들이 나를 원망하는 게 느껴졌습니다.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. 너도 알잖아. 저 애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. 어머니라면서 말도 함부로 하고 집안일도 다 나한테 떠넘기고. 말을 이어가려는데 아들이 단호히 말했습니다.
엄마는 민지가 자기 힘든 말 한 번이라도 했다고 생각해 본 적 있어?
순간 입이 굳었습니다. 힘들다니? 내가 뭘. 그러나 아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.
엄마는 항상 너, 그 애, 저 애라고 부르잖아. 민지는 엄마 이름 부를 때 항상 존댓말 쓰고 조심하는데 엄마는 그걸 당연하게 생각해.
그 말이 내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깊게 꽂혔습니다. 내가 그랬나? 하지만 자존심 때문에 쉽게 인정할 수 없었어요. 그래도 말이야. 시어머니니까.
그 시어머니니까 가 민지한테는 상처였어.
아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화가 나서가 아니라 지치고 속이 무너져서였습니다. 그 순간 문틈 사이로 민지가 주저앉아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어깨가 작게 흔들리고 있었어요. 나는 말문이 막혔습니다. 그 모습이 왜 그렇게 어린애 같고 서러워 보였는지 속으로 생각했죠. 민지가 저렇게까지 힘들었단 말이야? 다음 날 민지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.
어머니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나는 차가운 표정으로 앉아 있었어요. 속은 복잡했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. 그래. 말해봐. 민지는 손을 꼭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저 잘하고 싶었어요. 어머니가 저를 많이 싫어하시는 것 같아도 그래도 언젠가는 마음 열어주시지 않을까 했어요.
나는 그 말에 가슴이 조금 쿡 찔렸습니다. 내가 싫어한다고?
네. 어머니는 제 이름을 부르신 적이 없어요.
그 말이 내 뺨을 때리듯 스쳤습니다. 이름 하나 부르지 않은 게 얼마나 큰 무시로 느껴졌을까?
그리고 제가 아기 가졌을 때도 어머니는 한마디도 축하해주지 않으셨어요.
내 심장이 멈췄습니다. 아기, 무슨 소리야? 민지는 놀란 듯 나를 바라봤습니다.
어머니 모르셨어요? 저 두 달 전에 유산했어요.
세상이 쿵 하고 기울었습니다. 뭐라고?
어머니가 스트레스 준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날도 저 혼자였어요. 병원도 혼자 가고 집에 와도 혼자 울고.
그 말에 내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. 나는 뭘 하고 있었던 거지?
같은 집에 살면서 며느리가 아기를 잃고 울고 있는 것도 모르고 있었다고. 민지는 마지막으로 조용히 말했습니다.
어머니한테 미움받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
그 말은 칼날처럼 날카롭게 내 가슴을 찢었습니다. 이 아이는 버티고 있었던 거구나. 그날 밤 나는 혼자 방 안에서 오래도록 울었습니다. 내가 내가 뭘 한 거야. 며느리의 서러움, 아들의 지친 눈빛, 모든 게 하나로 얽혀 내 목을 조여왔습니다. 속으로 생각했어요. 내가 이런 사람이었나? 누군가를 이렇게 외롭게 만드는 사람이었나? 며칠 뒤 민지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제가 이 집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나는 본능적으로 손을 붙잡았습니다. 가지 마라. 제발. 민지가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봤어요. 나는 육십 평생 처음으로 며느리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. 미안하다. 정말 몰랐다. 내가 그렇게까지 힘든 줄. 아기를 잃은 것도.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. 민지야, 정말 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다. 민지는 울다가 겨우 말했습니다.
제가 잘할게요.
아니야. 아니야, 민지야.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. 내가 너를 사람으로 보지 않았다. 그 순간 민지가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울었습니다. 그리고 나도 마치 죄지은 사람처럼 함께 울었어요. 그날 이후 나는 민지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. 아침에 밥을 차리다가도 말했어요. 민지야, 이 반찬 좀 맛 좀 봐줘. 이름을 불렀습니다. 단지 그 작은 일이 민지를 얼마나 기쁘게 한 건지 나는 그제야 알았습니다.
어머니 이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는 멋쩍게 웃으며 말했어요. 이제 자주 불러줄게. 우리 가족인데 왜 이제야 그걸 알았을까? 며칠 뒤 아들이 퇴근하며 말했습니다.
엄마 집 분위기가 요즘 좀 달라졌네.
나는 웃으며 말했어요. 내가 늦게 철 들었다. 그날 밤 민지가 조심스레 차 두 잔을 가져왔습니다.
어머니, 저 사실 요즘 다시 아이 갖고 싶다는 생각 들었어요.
나는 손을 덜덜 떨며 말했어요. 그래, 그럼 이번엔 절대 혼자 두지 않을게. 민지는 그 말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. 나는 이제야 알았습니다. 가족이란 건 말 한마디, 이름 한 번 부르는 것, 그런 작은 온기에서 시작된다는 걸. 그리고 나는 다짐했습니다. 이제는 절대로 내 며느리를 혼자 울게 하지 않겠다고.